동막역 온라인 사기 피해자 대처법. 온라인 사기 피해를 당한 경우 즉각적으로 상황을 정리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피해 사실을 즉시 확인하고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피해를 입은 거래에 관련 문서, 대화 내용, 입금 내역 등 모든 자료를 보관하여 후속 조치에 대비해야 합니다. 그 후에는 가능한 한 빠르게 경찰에 신고하여 사건을 공식적으로 처리하도록 해야 합니다. 온라인 사기 사건은 여러 법적 절차가 연관될 수 있으므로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법적 경과를 분석하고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피해가 발생한 사이트나 플랫폼에 대해 신고를 진행하고 금융기관의 계좌 이체나 카드 결제를 차단 요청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기 피해에 대한 법적 대응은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하므로 피해자분께서는 지체하지 말고 적절한 기관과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